매경닷컴 MK스포츠 선진아 기자. 가수 한혜진이 김호중 팬미팅에 특별 게스트로 출연, 소속사 식구이자 후배 김호중을 지원 사격한다. 30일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측은 한혜진이 김호중의 첫 단독 팬미팅 우리가 처음으로의 특별 게스트로 출격한다. 4회차 공연 중 어느 회에 출연할지는 미정이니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한혜진은 우리가 처음으로의 특별 게스트로 김호중과 선후배 케미는 물론 파워풀한 보컬로 현장을 찾은 이에게 유쾌한 에너지는 전달할 예정이다. 가수 한혜진이 김호중 팬미팅에 특별 게스트로 출연한다. 사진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사진 설명. 가수 한혜진이 김호중 팬미팅에 특별 게스트로 출연한다. 사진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진성부터 한혜진 등 초특급 게스트 라인업을 자랑하고 있는 우리가 처음으로를 위해 김호중은 현재 준비에 한창이다. 개최 소식만으로 대중의 큰 관심을 받았던 우리가 처음으로는 김호중만의 다채로운 매력부터 게스트의 스페셜한 무대 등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할 계획이다. 스포츠월드 유수연 온라인 뉴스 기자. 트바로티 김호중의 팬미팅 티켓이 5분여 만에 전석 매진됐다. 29일 오후 8시 인터파크를 통해 진행된 김호중의 팬미팅 우리가 처음으로 예매가 오픈 5분 만에 6,000석 모두 매진됐다. 앞서 이번 팬미팅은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개최될 예정이었다. 그러나 코로나19 확산 우려를 이유로 송파구청의 집합금지 명령을 내리며 KBS 아레나로 장소를 변경, 내달 14일, 15일에 팬미팅을 개최하게 됐다. 또한 김호중은 코로나19 사태 속 모범적인 공연을 선보이기 위해 좌석 간 거리두기부터 모든 예방수칙을 철저히 지킨 정부 지침을 준수해 회당 1,500석, 4회에 걸쳐 팬미팅을 진행한다. 관계자는 김호중은 현재 팬카페를 통해 팬미팅에서 듣고 싶은 노래를 신청받고 있고 팬들이 원하는 곡들 위주로 공연할 예정이라며 그냥 콘서트가 아닌 팬미팅인 만큼 팬들과 최대한 소통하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고 강조했다. 한편 이날 김호중 단독 팬미팅에서는 미스터 트롯에서 인연을 맺은 가수 진성이 특별 게스트로 함께할 것으로 알려졌다.
4회 중 어느 회차에 출연할지는 미정이다. 더팩트 정병곤 기자. 트바로티 김호중의 단독 팬미팅이 5분 만에 매진됐다. 김호중은 오는 8월 14일, 15일 하루 2회씩 총 4회에 걸쳐 서울 화곡동 KBS 아레나에서 단독 팬미팅 우리가 처음으로를 개최한다. 29일 오후 8시 티켓 판매가 시작된 가운데 순식간에 4회차 6,000석이 모두 팔려나갔다. 공연업계 한 관계자는 김호중의 팬미팅이 순식간에 6,000석 매진됐다. 5분이 채 안 걸렸다고 밝혔다. 이와 관련해 소속사 관계자는 팬들의 큰 성원에 감사하다며 알차고 안전한 공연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 앞서 김호중은 정부 방역 지침 하에 8월 16일 서울 올림픽 체조경기장에서 팬미팅을 진행하려고 했으나 송파구청이 코로나19 예방 및 확산을 차단하기 위한 대규모 공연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공고해 급히 일정과 장소를 변경했다. 소속사는 지난 27일 새로운 일정과 장소를 공지하고 이틀 만에 티켓 판매를 시작했지만 이는 문제가 되지 않았다. 김호중과 주최사는 코로나19로부터 팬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안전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 발열 체크, 마스크 착용, 좌석 간 거리두기 등 기본적인 안전수칙은 물론이고 경호를 비롯한 현장 인력을 체조 경기장에서 계획했던 것보다 더 늘렸다. 관계자는 김호중은 현재 팬카페를 통해 팬미팅에서 듣고 싶은 노래를 신청받고 있고 팬들이 원하는 곡들 위주로 공연할 예정이라며 그냥 콘서트가 아닌 팬미팅인 만큼 팬들과 최대한 소통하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고 강조했다. 김호중은 2009년 SBS 스타킹의 고딩 파바로티로 출연해 많은 관심을 받았다. 방송을 통한 후원으로 독일로 유학을 떠나 성악가가 됐다. 그러다 지난 1월 TV조선 미스터트롯을 통해 트로트 가수로 새 인생을 시작했다. 미스터트롯 톱4에 오른 그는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 너나 나나, 할머니 등을 발표했고 8월 중 첫 정규 앨범을 발매한다.